가을 어느 날한 통의 문자가 왔다. 혹시 위탁으로 스쿠터를 판매하고 싶은데 언제쯤 찾아가면 될까요? 당장 오세요. 다음날 한 대의 스쿠터가 날찾아왔다 Oh, beautiful. 키로수와 상태를 체크해보았다. 그래서 카페에 매물을 올린다. 혹시 19년식 PCX125 깨끗한 중고 하신 분 천천히 보시고 연락주세요 자세한건 아래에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Told you that I don't want to go back. I'm just afraid that I.